오직 신뢰만을 생각해왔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역사가 되고 열정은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달려온 도전의 40년. 기술로 미래를 만들어온 우리는 스웨코입니다.
잘 기억이 안 나는데 40주년이니까 지금 48 정도인가요? 전기절연물 뭐 이런 거 우리가 한국에서 최초로 시작을 했죠. 글쎄, 그 당시 뭐 우리나라 기술이 볼펜 하나 만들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전부 수공업으로 만들었던 시대였으니까 우리나라 기술로 이걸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그 당시 저희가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1970년대 청계천 작은 상가, 전기제품 도매업을 하던 이희만 회장은 누구도 가지 않은 길, 새로운 길을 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1974년 경기도 용인의 작은 공장, 삼성 전기공업사라는 이름으로 스웨코의 꿈, 그 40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제품을 만들어 오면은 생산기계를 그 정밀도가 떨어져 가지고 상당히 애를 먹었어요.
그때는 뭐 내가 대학교 다닐 때인데 우리 집에 뭐 막 공장 기계들이 막 와 있고 보면은 그 집에 어떤 큰 그런 오븐이 있었는데 뭐 시험하다 그게 뻥 터지기도 하고 뭐 그런 <laughs> 기억이 나요.
그 당시에 이제 기술이 어려웠던 것은 그저 정보가 없다는 거. 그걸 우리를 지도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서 모든 땀과 경험 자꾸 축적해가면서 실험해보고 또 적용해보고 해가 또 유자 쪽에는 이게 어떠냐 비교해달라 그러고 그런 짓을 많이 했죠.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제품을 만들겠다는 의지. 그렇게 우리의 기술이 곧 대한민국의 기술이 되었습니다.
1990년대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기반으로 구미공장과 수원공장을 건립. 1994년 본사를 수원으로 이동하며 국내 유일의 전기절연물 종합생산업체로 성장한 스웨코. 시련과 역경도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회가 안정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말하자면 정직하지 못하게 모든 걸 속이는 것이 만연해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30m 테이프다 그러면 그쪽하고 짜고선 뭐 25m로 해서 납품을 해서 속여먹고 이런 게 많았는데 우리는 안 팔면 안 팔아서 그런 건 절대 안 했어요.
스웨코는 언제나 빠른 길보다는 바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믿음과 신뢰는 스웨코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스웨코랑 같이 일한 게 1984년부터니까 한 30여 년 됐습니다. 스웨코가 이제 다른 회사와 차이가 나는 것은 뭐 비즈니스 성장도 중요하지만 이 스웨코 나름대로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 기술 개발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다른 회사보다 강합니다. 많은 절연물을 국산화를 했고요. 고객선에서 요구하는 많은 제품들을 스웨코의 기술력으로 꾸준히 개발해 왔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나라 전기산업 발전에 많은 공헌을 했다라고 봅니다.
스웨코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약속을 잘 지키는 신용 있는 회사, 그리고 품질이 우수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20여 년간 쌓아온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향후에도 세계 최고의 회사로 동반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고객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지켜온 40년. 이제 스웨코는 국내는 물론 세계 유수의 케이블, 전기 및 전자업체에 제품을 공급하며 Made in Korea, 대한민국 기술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웨코의 꿈은 멈추지 않습니다. 40년 전 스웨코의 첫 발이 세기를 내었듯 그 걸음이 모여 역사가 되었듯 전 세계와 소통하는 세계 최고의 전기절연물 전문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저희 스웨코는 그동안 40년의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전기 절연물 회사로 거듭 태어날 것입니다. 앞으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로 보다 우수한 신제품을 개발해서 100년 대계 기업이 되도록 저희 임직원은 더욱더 정진할 것입니다.
열정과 도전. 스웨코의 40년은 대한민국 전력산업의 자산이 되고 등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새로운 길을 열고 더 큰 꿈을 꿉니다. 기술로 새로운 내일을 만드는 우리는 스웨코입니다.
저는 78년대에 입사한 기장 박강춘입니다. 우리 회사가 78년도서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성장해 온 것을 눈물 날 정도로 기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스웨코 40주년 된 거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50년, 100년 더 강소기업으로서 힘 있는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웨코 화이팅!
사장님 40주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저 <laughs> 몸 성할 때까지 써주시면 고맙겠고요. 사장님 화이팅하고 축하드려요.
저 어제 장가 갔습니다. 저 딸 놓고 아들 놓고 잘 될 때까지 스웨코도 계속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웨코 화이팅!
인도네시아에서 온 무디입니다. 브라이스입니다. 스웨코 40주년 축하합니다. 스웨코 화이팅!
제가 태어난 해와 우리 회사의 생일이 지금 같은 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즐겁고.
친구를 만난 것 같고 같이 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웨코 사랑합니다.
우리 후배들이 더 열심히 해서 50년, 60년, 100년까지 길이 이어지는 그런 장수 기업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스웨코 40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가 뭐 내놓으라는 대기업이 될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은 이 분야에서만 우리가 세계 1위 기업이 기필코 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직원 여러분도 같이 열심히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스웨코 직원들 사랑합니다.